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세계산림총회 서포터즈 역할을 맡고 있는 숲어마켓의 원가영.
제가 에브라입니다.
<laughs>
네, 저는 터키에서 온 에브라라고 <laughs> 합니다. <laughs> 에브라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산 지 거의 3년이 되어가고 있고 고려대학교 기계화학부 재학 중입니다.
3년.
제가 고등학교 때 이미 한국 문화에 되게 관심이 많았고 이제 그때 한국어 조금 배우기 시작했어요.
음. 아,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과를 공대로 갈 곳을 정했을 때 이제 한국 가면 딱 좋겠다. 제가 한국 꼭 유학해야겠다 해서 그렇게 결정했어요. <laughs> 일단 단점이자 장점인 것이 되게 공부가 힘들어요.
네.
되게 <laughs> 공부해야 해요.
아, 그쵸.
네, 그리고 이제 한국인 학생들과 경쟁해야 하고, 그리고 아무리 한국어가 유창해도 한국어 수업 들을 때 힘들어요.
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힘들어요. 그런데 또 한국은 되게 편리해요.
음.
외국 음식이나 외국 물품 찾을 때도 쉽고, 그리고 한국 음식도 맛있고, 뭐 한국 안에 이동할 때도 되게 쉽고, 그래서 되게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가장 다른 점, 사람들의 태도. <laughs> 네, 이거 설명하자면 터키 사람들은 되게 편해요.
사람들 태도?
이제 네, 되게 말 걸면도 편하고 일할 때도 뭐 천천히 하면 돼, 그냥 편하게 해.
아, 말 걸면, 어.
근데 한국에는 이제 그거 뭔가 효율을 엄청 높게 해야 하고 엄청 빨리빨리 엄청 많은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도 많고 좀 그런 편에서 다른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다 뭐든 빨리빨리 그런 걸 중요시하다 보니까.
네, 빨리 빨리 해야 하기. 제가 원래도 숲을 되게 좋아하고 숲에서 시간 보내는 것을 좋아했는데, 근데 최근에 아시잖아요.
음.
유럽과 터키 나라들이 최근에 산불로 인해 되게 많은 피해를 얻었어요.
아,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이런 편에서 저도 뭔가 해주고 싶어서 뭔가 행동을 뭔가 하고 도와줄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이 생기고 지원하게 됐어요. 이런 서포터즈 활동하면서 사람들의 인식도 잘 높이고 이제 이런 거 가장 중요하잖아요.
음,
어떤 위기 시대 때 사람들의 인식이 중요한데 이제 이런 서포터즈 활동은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네. <laughs> 이제 소셜미디어 관리법이나 이제 앞으로 세계 산림총회 어떤 활동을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 배웠고, 또 저와 같이 글로벌 서포터즈 분들과 함께 팀을 만들고 또 함께 활동하려고 해요. 그래서 되게 함께하는 활동도 기대되고 SNS나 그런 데에서 많이 홍보를 하는 것을 기대하고 <laughs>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한국의 산림이나 숲에 가본 적은 있으신지?
제가 가본 숲은 이제 사람들이 쉽게 갈 수 있는 서울숲을 생각했는데
어, 어,
어디서든 언제든 쉽게 갈 수 있고 도시 중심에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서울숲 들어가 보면 분위기가 정말 180도로 바뀌더라고요.
네.
되게 도시 중심에 있다가 자동차 소리를 듣다가 들어가 보면 완전 그냥 숲이라서 너무 신기했고 터키에서도 이런 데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럼 터키에 자랑하고 싶은 숲이 있다. 어.
터키에서도 있죠. 저는 일단 이스탄불에서 왔는데 이스탄불에서 벨그라드 숲이란 데 있어요.
음, 벨그라드.
근데 이제 서울숲처럼 쉽게 갈 수는 없어요. 좀 도시 바깥쪽에 있어서 이제 사람들이 주말에 짐을 싸고 하루 종일 소풍하고 하다 오는 그런 장소예요.
음, 캠핑처럼?
맞아요. 거기서 이제 불을
음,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도 있는데, 네, 그래서 바비큐도 많이 하고 그래요.
캠프파이어. 네. 음, 어,
최근에 불 많이 탔는데, 산불 많이 탔는데, 그걸 쉽게 소화하지 못했어요.
음,
터키에서. 그래서 그런 점들에서 개선되어야 하죠. 이런 산불을 어떻게 하면 예방하는지, 이제 이런 주제들을 조금 더 과학적인 관점에서 생각하고 계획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공통점. 일단 터키 땅이 한국보다 약 8배 정도 넓어요.
어,
그래서 한국의 숲은 아마 터키에서 가라데니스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 지역과 한국의 숲이 되게 비슷해요.
음,
되게 그 지역에서도 엄청 초록색, 초록초록하고 엄청 숲이 많은데, 네, 그래서 한국이랑 비슷한 기후이고 비슷한 숲들이 많이 있어요.
아, 아, 지금처럼.
근데 터키는 넓으니까 또 한국이랑 다른 숲들도 되게 많아요.
숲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준다 생각하는지.
일단 인간으로 사람으로 생각하면은 정신적으로 일단 되게 평화로워지지 않아요?
네. 네, 지금 진짜 고려대가 이렇게 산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너무 평화로워요, 지금.
그쵸? 네. 네. 네, 그쵸, 그쵸.
새소리도 들리고.
새소리 동영상에 나오나요?
<laughs>
그쵸. 너무, 너무 좋아요. 네, 이런 효과는 <laughs> 지금도 바로 경험할 수 있는 이런 효과도 있고, 또 한편으로 더 크게 생각하면 공기도 더 깨끗하게 만들고, 이런 또 다양한 동물들도 살 수 있고, 다양한 식물들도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되게 좋은 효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사람과 이제 동식물이 같이 생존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숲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쵸. 일단 우리가 모두 할 수 있는 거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근데 이거는 이제 일회용 컵 그런 걸 사용 안 하고 용기를 사용하거나 이제 쓰레기 버릴 때도 분리수거하고 버리는 거 중요하죠. 또 그리고 숲 갈 때 불이나 그런 걸 안 만들고 그래서 조심해야죠. 불 나오는 거에 대해 조금 더.
불이 날 수 있는 인화성 물질을 들고 가지 않아야 그래야지 더 산불이 안 난다고 하니까 담배꽁초 같은 거 버리지 않고.
그쵸.
네.
그쵸, 그쵸. 맞아요. 그 산불 같은 거의 원인이 주로 사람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산불이 나지 않겠죠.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짠!
짠! <laughs> 네.
나에게 숲이란?
아, 평화 그 자체죠.
아, <laughs> 피스.
네. <laughs> 네, 이제 15제 세계 산림총회를 잘 홍보하고 그 숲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평화 그 자체입니다.
<laughs> 따라서 터키어로 <laughs> 15. Dünya Ormancılık Kongresi'nin herkese bilinmesi için orman hakkında daha çok öğrenip herkese daha çok anlatmak için elimden geleni yapacağım. <laughs> 아, 아니, 아닌데요.
터키어 까먹으신 거예요?
<laughs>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저희 지금까지 숲어마켓이었습니다.
네.
한세타는 숲어마켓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스파. 둘, 셋.
하나, 둘, 셋!
스파마틱. <laughs> 하나.
숲어마켓 화이팅!
아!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숲어마켓 화이팅! 아.